그게 좋은 거예요.
지구 정복 시뮬레이터인데요.
네, 오히려 너무 열정적이고. 이게 제 이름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계속 예민하긴 하는 것 같아요.
음, 지구인데 대한민국이 우린 어 여기 있다.
모든 가수분들이 다
여기 있습니다.
완벽주의자네요. 좋습니다.
아주 작죠?
자, 이 완벽주의자인 만큼 오늘 성적도 좋아야 될 텐데요.
이제 여기를 파괴시켜 보겠습니다.
과연 화사는 블랙홀로 깨고 삼 라운드에 통과할 수 있을지.
돌밤 레이저! 어, 안 통하네요.
자, 히든싱어, 어, 우리 화사편 삼 라운드 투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맨 달이다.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오, 이건 블랙홀인데 이건 미사일.
몇 등 이상입니까? 갑자기 겸손하게 또 말씀해 주시네요.
<gasps> 우와, 이게 엄청나네요. 미사일 발사 이거요.
일 등은 아닙니까?
음, 일단 파괴시켜볼게요. 끼기. 끼기. 제가 맞나요? 아니네요.
저는 음원으로 기억하시도록 기권이 총 두 명, 아흔여덟 표의 승리.
지구가 완전히 파괴시켜버렸네요. 이번엔 마지막 블랙홀로, 블랙홀로 다 처리해버립시다. 와,
첫 번째
엄청나요.
구십팔 표 갑니다.
이 게임은 지구정복 시뮬레이터는 영어로 바꿔줬어요.
이십일 표를 가져갔습니다.
자, 다시 이번엔 달로 왔는데요.
세 번째 탈락자였습니다. 앞으로 오셨습니다. 어, 이거 잘해오셨는데 이번 라운드에서 조금 힘드셨어요.
한번 다, 한번 이거 부딪혀 볼게요.
거의 다 가져가셨어요.
엄청나요. 와. 내 상황도 어느 날 행복한 지구에
네. 자, 일 등으로 올라서셨고요. 이 등이 궁금하죠? 이 등은
달고 잘 사고 있었다.
네.
그렇게 백 년 후
적은 예고했다고 그랬죠? 예, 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 보시고.
갑자기 하이선이 온다.
아, 오늘 히든싱어 식스 화사 씨.
그리고 갑자기 미사일 발사가 온다.
이제 십이 번 슬픈 아이 오 표, 오십 점 오 표 합니다. 마지막 라운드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.
오,
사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 미션 곡은
이번 나라를 부시자.
두 달이 넘도록 음원 차트 상위권을 장식하고 있는 우리 화사 씨의 대표곡 마리아.
벌써 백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어요.
어, 마리아라는 곡은요. 이제 마리아라는 한 사람이 어, 굉장히 살면서 상처를 많이 받고 힘들어서 쓰러지려고 하다가도 해주면서
이번엔 한번 엄청 출동! 음. 한 번에 엄청나요. 이번엔 다 파괴시켜버리기.
너는 아름다운 사람아 라고
와, 이번에 사망자가 더 많아요. 우와. 이제 완전히 못 사는 지구가 되어버렸어요.
말레나라는 이름이
저는 여기까지로 바이. 안녕. 아, 그리고 마지막에 있어요.
너무나도 아름답다는 이유로 그 마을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를 한몸에 받는 사람이었어요.
여기 이렇게 가면 행성을 바꿀 수가 있는데, 화성으로 가서 화성 외계인들을 다 폭발시켜버려.
그러면서 그 말레나라는 이름은 정말로 타락을 하는 거예요.
어,
근데 그 사랑을 많이 하는 거예요.
어,
그래서 말레나라는 이름으로 그 화사라고
음, 이걸로 뭐 만들 수 있던데.
그래도 이제 박우상 씨랑 같이 작업했던 곡으로 알고 있는데
아, 그렇죠.
은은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
평소에도 감정을 잘 내비치는 편인가요, 화사 씨가? 보면 화사가 되게 좀 직설적이고 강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사실.
자, 이, 이거는 이렇게 끝이고요. 바이.